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저는 항상 커피를 마시거나 양파가 많이 든 요리를 먹고 나서 껌을 씹었습니다. 저는 항상 껌을 좋아했지만 한 달 동안 매일 껌을 씹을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죠. 이 모든 것은 껌을 씹는 것의 건강상의 이점에 대한 기사를 우연히 접했을 때 시작되었습니다. 체중을 줄이고 칼로리를 더 많이 태우는 데 도움이 된다? 좋아요. 최근에 제가 몸무게가 조금 늘었거든요. 치아를 보호해준다? 정말? 전 이게 항상 충치를 생기게 한다고 생각했는데 한번 두고 보죠. 기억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? 정말 멋지네요. 안 그래도 요즘 제가 니모를 찾아서의 도리로 변해가고 있거든요. 하루에 껌 한 팩이면 충분할 것 같아서 저의 이 이상한 실험은 시작됐어요. 처음 3일은 재미있었습니다. 제가 먹거나 자지 않을 때는 껌을 우적거리며 씹었어요. 제 턱은 이 실험을 처음에는 잘 받아들이지 못했다고 말할 수밖에 없네요. 4일째에는 씹을 때 조금씩 아프기 시작했습니다. 하지만 다음날 모든 것이 정상으로 돌아왔어요. 그 다음 며칠은 순조롭게 흘러갔죠. 저를 괴롭히는 유일한 것은 갈증뿐이었어요. 그 모든 설탕과 인공 감미료가 저를 괴롭히는 것 같았어요. 하지만 그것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어요. 저는 마침내 하루에 8잔의 물을 마시기 시작했는데 제 담당 의사가 저를 자랑스러워할 게 분명했죠. 그 후 10일 동안 껌을 씹는 것은 제2의 천성이 되었습니다. 저는 두 번 생각해보지도 않았고 제 턱에 어떤 저항도 완전히 사라졌습니다. 하지만 다른 문제가 생겼죠. 속이 더부룩했어요. 약간의 조사 끝에 저는 이것이 인공 감미료 때문인 것을 알아냈습니다. 보아하니 인공 감미료는 소장에서 흡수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. 게다가 좋아하는 껌을 씹을 때 여러분은 엄청 많은 양의 공기도 삼키게 됩니다. 다행히도 이틀이나 사흘이 지나자 제 더부룩함은 사라졌습니다. 좋은 쪽을 보자면 제 체중이 서서히 줄어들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렸어요. 이렇게 껌을 계속 씹는데 건강에 해로운 간식을 먹을 시간이 없겠죠? 게다가 더 이상 갈망하지도 않아요. 그래서 정크푸드를 피하는 것은 꽤 쉬웠답니다. 드디어 저의 실험의 마지막 10일이 다가왔습니다. 처음 껌을 씹을 때 입안에서 껌 조각이 얼마나 단단하게 느껴지는지 아시죠? 제 턱은 완전히 익숙해져서 아무것도 느끼지 못했어요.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이 시점에서 저는 껌이 꽤나 질려버렸습니다. 재미도 없어지고 이건 그저 제가 해야 할 단조로운 일이 되었습니다. 그것만 빼면 저는 완전히 괜찮았죠. 가장 큰 충격은 실험이 끝날 무렵 턱선에 대해 제가 받은 칭찬이었습니다. 내 말은 그건 제 얼굴에서 뚜렷한 부분은 아니었지만 지금은 그렇답니다. 저는 실험 전후에 제 사진을 보고 그 변화를 확인할 수 있었어요. 제 턱선은 한 달 만에 훨씬 더 강해지고 더 뚜렷해졌어요. 거짓말은 안 할 겁니다. 이것이 실험을 멈추는 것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만들었지만 저는 지금 충분하다고 결정했어요. 제가 최종 결론을 내리길 기다리는 것 같군요.
한번 생각해 볼게요. 좋은 것부터 시작할게요. 물론 윤곽이 분명한 턱선이죠. 지금 보이는 제 모습이 좋아요. 자주 씹는 것은 턱 근육에 좋은 운동을 줬고 짠! 여러분은 헨리 카빌처럼 보일 겁니다. 그래요. 뭐 정확히는 아닐 수도 있지만. 체중 감량은 환영 선물이었죠. 그다지 극적인 건 아니었지만 제 몸이 좀 더 편안함을 느낄 수 있을 정도였어요. 껌을 씹는 것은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뇌에게 제대로 먹고 있다고 생각하도록 속이기 때문에 그렇게 자주 배고프지 않습니다. 그리고 간식을 거의 안 먹어서 저도 기분이 좋아지기 시작했어요. 껌을 씹으면 기억력이 향상된다고 했던 말 기억나나요? 아마도 뇌 활동을 자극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정말 여기엔 어떠한 진실이 있다고 생각해요. 저는 일에 더 집중할 수 있었고 해야 할 일을 상기시키기 위해 목록을 보고 의존하는 일이 훨씬 적어졌어요. 제 스트레스 수준이 낮아지는 것도 알아차렸어요. 저는 걱정이 많은 사람입니다. 그런데 돌아봤을 때 제가 한 달 동안 훨씬 더 차분했다는 것을 깨닫고 정말 놀랬어요. 아마도 씹는 동작이 신경을 진정시키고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것 같아요. 좋은 인생 꿀팁이네요. 그리고 분명히 항상 신선한 호흡을 하는 것은 큰 이점이었습니다. 내내 민트껌을 씹지는 않았지만 과일 향도 제 입에서 기분 좋은 냄새를 풍겼어요. 이상한 관찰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게 바로 껌의 요점이죠. 그렇죠? 그러나 항상 좋은 점만 있을 순 없죠. 단점도 있었습니다. 속이 더부룩한 것, 네, 꽤 빨리 사라졌지만 껌을 더 씹고 싶다면 고려해야 할 사항입니다. 갈증. 수박과 딸기껌을 민트껌으로 바꾸자 갈증이 사라졌지만 그래도 평소보다 훨씬 많은 물을 마셨어요. 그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여러분들이 결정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통이 있죠. 실험 도중에 몇 번의 큰 두통이 있었는데 저는 제가 한 번도 심한 두통을 앓은 적이 없어서 껌을 많이 씹은 것 때문에 그렇다는 걸 알아요. 그리고 저는 온라인에서 이 두 가지를 연결하는 기사를 봤고 아마 그게 이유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것들은 제 개인적으로 느낀 점이에요. 또한 껌을 씹는 것이 기본적으로 박테리아에 의해 생성되는 모든 산을 씻어내는 타액의 흐름을 자극한다는 연구가 많이 있습니다. 이것은 여러분의 치아를 더 강하게 만들고 충치를 예방합니다. 어떤 껌에는 CPP, ACP라는 것이 들어있습니다. 여러분들 치아의 에나멜질을 단단하게 하고 치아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치과에서 승인받은 껌이 많이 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도전을 시도하고 싶다면 조심해야 합니다. 인터넷 서핑을 하면서 숙제를 하는 동안 리버풀의 한 여성이 하루에 약 7시간 동안 껌을 씹은 후에 턱 수술을 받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보아하니 그녀의 턱 근육은 닳아버려서 입을 2.5cm 이상 열 수 없었습니다. 좋아요. 그러면 하루에 껌을 얼마나 씹어야 하죠?
의사들은 충분한 이유가 없다면 씹지 말라고 말합니다. 가장 좋은 시간은 식사 후입니다. 다시 말하지만 이 모든 것은 이닦기와 소화를 촉진시키는 타액 생산과 관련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모든 혜택을 얻기 위해 무설탕 껌을 선택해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. 저는 아침, 점심, 저녁 식사 후 하루 3번만 껌을 씹어요. 물론 여전히 커피 한 잔 마시는 것도 좋아요. 제 입맛도 어느 때보다도 좋고 이 할리우드급 턱선도 여전히 있고 그리고 이 실험을 해서 기뻐요. 여러분이 해본 실험 중 가장 흥미로웠던 실험은 무엇이었나요? 댓글에 적어주세요. 이 동영상에 좋아요를 누르는 것과 친구들과 공유하는 것, 그리고 구독 버튼을 눌러서 삶의 밝은 면과 함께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.